되게 신기한 게 좀 선배님이 연예인분들이 좀 있으셨어요.
어,
어.
제 친구가 같은 반이었는데 김재원 씨가 있었고.
아,
살인미소.
네.
야, 미소천사.
아, 야.
그때 같이 짝꿍이었고 저는 이제 삼 분단에 있었고 이 친구도 여기 있었고.
야.
저 위에 선배님 이수영 선배님이라고.
이수영 씨.
아, 아, 그러시구나.
가수 이수영, 예. I Believe 하셨고 저희 연극부 선배님이셨고 또 위에 선배님이 조여정 선배님.
어. 와, 여기 뭐.
아, 이거 완전 장난 아니네.
그 학교에 또 그런 또 분들이 많이 계셨네요.
어우.
분당에 굉장히 많았어요.
예, 예.
네.
어.
조윤희 씨는 어땠어요, 학교 다닐 때? 솔직히.
평범했어요.
에이, 인기 많았잖아요.
우리의 평범과 그쪽의 평범이 좀 다르죠?
예.
다르죠.
아, 조윤희.
무덤을 파.
아니, 좀 달라요. 윤희 씨도 인기 많았겠지. 자, 오늘 그 추석 특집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 아, 우리 아, 돼지 한돈 세트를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요거 그냥 드릴 수는 없고, 명절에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상황을 잘 대처하시는 분께 아, 우리 돼지 한돈 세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네네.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역할을 좀 각자 또 상황에 맞는 역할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상황을 드릴게요. 이번 명절은 이제 처갓집부터 좀 다녀오자.
어.
아, 라고 하는 아들내외를 설득하는 아버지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설득하는 거예요?
예.
똑똑똑.
어, 어.
어, 아버지.
어.
식사하셨어요?
어, 먹었어. 같이 먹었잖아.
예, 아니면.
자, 상황극 종료.
자, 끝!
같이 먹.
과도한 설정이었어요. 자, 요번에 안 되면 탈락이에요.
아니, 아니, 예, 아, 안 붙이게.
사랑 묻히지 같이 사는 거야?
이번에 안 되면 탈락이에요.
아,
사니까 이제 뭐는.
오케이.
똑똑똑. 아, 아버지.
어, 그래, 세워왔구나.
저거 좀 <laughs> 왔구나.
어.
예, 저 드릴 말씀 좀 있어가지고.
뭐?
아, 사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추석 때는 윤희 처갓집 좀 먼저 다녀올게요.
어. 왜?
아, 이제 결혼해가지고 우리 같이 사니까 엄마를 하도 못 봐가지고.
야, 이놈아. 너 지금부터 그렇게 쥐어 살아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러냐?
아, 아버지.
너 처갓집 먼저 간다면은 거기서 오지 말고 그, 거기서 결혼 생활해. 거기 살아. 오지 마.
아, 그래, 아버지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들한테.
그 뭐라고 얘기를 해?
아, 그러면 윤희는 부모님은? 부모님 안 해요? 윤희는 그러면.
아, 좋네. 지금 좋아.
부모님이지. 그럼 우리는 부모님 아니냐?
아, 부모님인데 내가 지금까지 했으니까 윤희는 지금 몇 년째 같이 살고 있으니까.
그래, 거기 부모님이 거기 가서 살아.
그 살아.
살아.
그러면 우리 왜 결혼 허락하셨습니까?
뭐?
왜 허락하셨습니까?
네가 좋다는 거야.
네가 임마 이럴 줄 알았냐?
아빠가, 아빠가 난 대중이 뭐가 있어요?
뭐라고?
아버지가 난 대중이 뭐가 있냐고요?
너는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봉투 드렸잖아요, 봉투.
너 나서 임마 그렇게 푸둥푸둥하게 잘 키웠으면 됐지.
예. 예.
그렇게 푸둥푸둥하게 잘 키웠으면 됐지.
아니, 애들이 학교 가면 아빠 닮았다고 놀리긴 하지.
뭘 해주냐 임마. 뭘 해줘.
뭐, 저, 뭐 해주신 게 있습니까?
야,
그리고 맨날 금금저력하고 양말이 다 구멍이 났어요, 아버지.
너는 왜 술 먹고 나 마트에서 소리 지르려고 그래?
잘한다.
아, 여보도 한마디, 한마디 해.
아, 나 좀, 아, 너무 웃긴다.
한마디 해. 에? 윤희가, 윤희가 아버지 눈치 봐요.
아, 너무 웃겨.
화장실 풀도 많고 뭐 못 쓰고 물도 그렇고.
나도 얘 눈치 봐.
무슨 눈치 보는 거예요, 아버지가?
비유 맞추느라고.
아, 그래, 그래. 너희들 가서 거기서 살아. 이제 여기 오지 마.
그래, 살아.
어. 가, 가 살아라.
아니에요, 아니야. 그냥 여기 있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가 살아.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음, 여자 말 듣고 사는 건 좋아요. 근데 이건 듣는 문제가 아니라 지배당하는 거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겠습니다.
진짜 놈의 자식 같은
아니, 그렇게 하겠습니다로 끝나는 거야? 이 상황.
처갓집을 먼저 가면은 거기서 살으라니까.
네.
오지 말고. 꼭 살으라고.
아니 지금 여태까지 이미지 되게 좋았는데. <laughs> 최악인데 최악인데.
이게 이제 상황극으로 이렇게.
그렇죠. 상황극인 거죠?
예, 상황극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 이게 진짜.